네, 반갑습니다. 리더스 클럽의 매니저 리더스입니다. 오늘 제가 보시면은 이거요. 제가 정모 때 강의를 세 가지를 해드렸습니다. 첫 번째로 강의를 해드린 게 HTS 버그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이거는 원래 계획이 없었는데 HTS 버그를 함부로 남발하다가는 블럭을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가르쳐 드릴 생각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참가 인원이 확 줄어서 몇 명 안 되길래, 아, 그러면 이번에 HTS 버그를 한번 가르쳐 드려보자. 그래서 몇몇 분한테 이제 참가하신 분들한테만 HTS 버그를 가르쳐 드렸죠. 그리고 두 번째, 9시 1분, 즉 9시에서 10시 사이에 국선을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10시 이후 국선과 항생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면 우선은 제가 여러분께 공개적으로 이거는 설명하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HTS 버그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자, 지금 오늘 제가 동영상을 만드는 거는 9시 1분 매매, 그리고 9시에서 10시 사이에 국선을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설명이 끝나고 나중에 제가 시간이 되면은 또 바로 10시 이후 국선과 항생과의 관계에 대해서 또 동영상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자, 이게 이제 9시 1분 매매거든요. 여기가 9시 1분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아침에 어딘가에 분명, 잠시만요. 이걸 좀 지울까요? 어딘가에 분명 닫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요. 자, 보시면요. 60분이든 30분이든 시가가 딱 시작을 해요. 시가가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는 여기에 닿던 여기에 닿던, 아니면 시가가 여기서 시작되어서 여기에 닿던 어딘가를 닫고 움직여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게 90분봉이라고 쳐요. 그러면 60분봉의 중심선이 여기 있는데 이건 60분봉이라 치고요. 이 볼린저 밴드 자체는 90분봉이고 60분 중심선이 따로 하나 있다라고 치자고요. 아셨죠? 예. 그랬을 때 이 90분의 중심선을 맞고 반등을 할지 60분의 중심선을 반등을 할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근데 아침 9시 1분에는 자기가 원하는 구간까지 바로 찔러줍니다. 그러면서 2개에서 3틱 정도 반등을 해요. 아시겠습니까? 2틱에서 3틱 정도가 반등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게 진짜인지 금방 알 수가 있어요. 9시 1분 되면. 9시 1분이 되면은 어느 게 진짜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실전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9월 3일입니다. 9월 3일 60분봉. 자, 그러면 얘를 20.2. 자, 보시면요. 이걸 20.2로 바꾸고, 자, 아침에 장이 시작을 합니다. 장이 어디서 시작을 했죠? 여기서 시작을 했죠. 그쵸? 여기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쭉 밀려요. 그쵸? 쭉 밀립니다. 장이 6월 3일 날 시작하자마자 쭉쭉쭉쭉 밀려요. 그리고는 60분의 중심선을 맞고 몇 틱을 반등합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아, 여기에서 반등을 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는 여기서 기준봉 비교봉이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바로 올려버리죠. 그리고 다시 내려온 겁니다. 자, 그러면 이 120분봉에서도 똑같죠. 120분봉 이런 거 아니면 지금 보시면요, 여기 이게 언제냐, 6월 1일입니다. 6월 1일 날 6월 1일 날 한번 보시겠습니다. 6월 1일 날 장이 시작하자마자 밑으로 흘러내립니다. 그리고는 어디까지 가죠? 시작하자마자 흘러내려요. 이걸 1분봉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6월 1일 날 1분봉입니다. 6월 1일 날 거. 자, 시작하자마자 흘러내려요. 그리고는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흘러내리죠. 6월 1일 날 이런 식으로 밑에서 시가가 여기서 시작되면서 막 흘러내립니다. 그리고는 어디를 요 120분봉의 중심선을 지지하죠. 그리고 반등을 합니다. 반등을 하죠. 그러면 아, 여기서 매수를 잡아야 되겠구나. 몇 틱 올랐을 때? 최소 3틱이 올랐을 때. 예, 최소 이렇게 2개에서 3틱이 올랐을 때, 아, 그러면 이 120분봉의 중심선이, 여기 120분봉의 중심선이 반등을 해주는 위치구나. 얘가 생각하는 저항이구나. 얘가 저항이 아니라고 생각한다면 벌써 뚫었겠죠. 그쵸? 그러니까 두세 틱을 반등해줘야지 들어가면 됩니다. 그리고는 그 분봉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요. 그 분봉에 따라서 매매를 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9시 1분에는 항상 어딘가를 지지할 거예요. 9시 1분에서 몇 분 사이에 분명 시작하자마자 뭔가 탁 찍고는 지지했나? 그러고는 위로 올라가 버리죠. 그리고 고가를 뚫고 막 달려줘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얘기냐면 9시 1분에서 몇 분 사이에 뭔가를 지지하는가를 찾아야 됩니다. 언제, 어디서 일봉, 주봉, 일봉, 240분봉, 120분봉, 90분봉, 60분봉, 30분봉에서 이걸 찾으셔야 되는 겁니다. 장이 시작하자마자 어딘가를 지지하는가를 찾으라는 거죠. 자, 이걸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러면 요날 30일 날, 30일 날은 이날입니다. 이게 보면 31일 날이죠. 요 날은 얘가 뚫었어요. 이거를. 그렇죠? 근데 여기 요 중심선에서 맞아주죠. 같은 30일 날, 같은 240분봉인데. 그렇다면 이날 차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31일 날. 장이 시작하자마자 어떻게 됩니까? 밑으로 쫙 내리면서 2분 만에 지지하죠. 그쵸? 31일 날 2분 만에 내렸습니다. 어디서 어디까지? 시가가 여기였는데 여기까지 내렸죠. 그리고는 어떻게 된 겁니까? 예. 바로 그냥 뚫고 내려버렸죠. 요 그림은 바로 뚫고 내려버렸고요. 바로 여기서, 즉 240의 중심선에서 한 3틱 정도 반등하면 무조건 잡아야죠. 그럼 그게 오늘의 최저, 그날의 최저가일 수도 있었죠. 그쵸? 그러니까 9시 1분 매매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상하게 다른 해외 선물이나 이런 것보다도 국선이 사실은 이런 걸 굉장히 잘 지켜요. 국선이 굉장히 잘 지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9시 1분 이후에 어딘가를 지지하는 걸 꼭 확인하십시오. 아셨죠? 꼭 확인하십시오. 이게 9시 1분 매매입니다. 자, 9시 1분 매매 아셨죠?
그리고 이때는 비중을 실어서 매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9시에서 10시 사이에는 작은 분봉에서 기비가 발생하는 경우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작은 분봉에서 기비가 발생했다 그러면요, 그거는 100% 믿으셔도 됩니다. 9시 1분에는 다른 걸 연계하질 않아요. 다른 애들이랑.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기준봉과 비교봉 10시 사이에, 10시 이전에, 10시 이전에 발생하는 것들은 다른 분봉들과 연계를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0시 이후에는 연계가 돼요. 연계가. 그래서 그게 아니라 연계입니다. 연계. 그렇기 때문에 9시 1분 이후에 어떤 데서 기준봉과 비교봉이 발생했다. 그럼 그건 믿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9시에서 10시 사이에. 그런데 10시 이후에 기준봉과 비교봉이 발생했다. 그러면요, 항생에서도 발생하는지 미니 S&P 500에서도 발생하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왜? 그때는 서로 연계가 되어서 움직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보시면은 작은 분봉에서 기비가 9시에서 10시 사이, 사진을 잘 보십시오. 9시에서 10시 사이에는 작은 분봉에서 기비가 발생할 경우 믿으셔도 됩니다. 아셨죠? 그리고 120틱에서 밴드 상단을 닫거나 감쌀 때 국선이 가장 예민하게 구는 게 120틱이죠. 120틱에서 밴드 상단을 닫거나 열 때 그때는 또 그걸 매매하셔도 돼요. 요런 구간이죠. 요런 구간. 요런 구간. 보시면 밴드 상단 타고 이제 오르네, 밴드 상단 타고 내리네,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 도움이 많이 돼요. 120틱이 사실은 국선에서 가장 중요하게 볼 수 있는 틱 중에 하나입니다. 아셨죠? 근데 제가 오늘 중요하게 지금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거는 뭐냐면 9시 1분에서 한 10분 사이에 나타나는 그 어딘가를 지지하는 그 그림을 중요하게 보라는 거야. 이게 9시 1분 매매예요. 이름이 9시 1분 매매. 그러니까 9시 1분 이후에 시작을 하고 쭉 밀리거나 쭉 오르면서 갑자기 어딘가를 탁 지지하고 더 이상 안 오르는 경우, 안 오르면서 뚝뚝뚝 떨어지기 시작해요. 그때가 뭐다? 9시 1분 매매다. 아시겠죠? 뭔가를 지지하고 움직이는 경우, 즉 요렇게 밴드 하단, 상단, 중심 어딘가를 지지하고 움직이는 경우에요. 이런 부분들을 잘 확인하시면 여러분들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아셨죠? 아셨죠? 네, 9시 1분 이후에 그런 그림들 꼭 확인하십시오. 안 닫고 그냥 간다 그러면 9시 1분은 버리시는 게 맞고요. 9시 1분에 매매하는 거는 버리시는 게 맞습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9시 1분에 뭔가를 지지하고 반대로 딱 뛰려고 하는 게 눈에 보이잖아요. 60분이나 90분이나. 오케이! 그러면 거기서 비중을 실어서 최소 6틱에서 8틱, 많게는 그날의 최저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확인 잘 하십시오. 아셨죠? 9시 1분 놓치지 않을 거예요. 아시죠? 이 말. 채시라가 한 말이죠. 놓치지 않을 거예요. 놓치지 마십시오. 9시 1분. 네, 감사합니다. 리더스 클럽의 매니저 리더스였습니다. 조금 있다가 제가 시간이 날 때 두 번째 9시에서 10시에서 그러니까 9시에서 10시 사이에 지금 매매를 설명했으니까 10시 이후 항생과 국선 간의 연관관계 그리고 미니 S&P 500과의 연관관계까지 제가 동영상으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영상 재미없는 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